어떠세요?
어, <laughs>
<laughs> 아. 오, 아주 잘했어요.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우리랑 한국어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한국어 자신 있어요?
저 문제는 얘기하고 싶은데 답답해요.
어, 어. 답답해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이만큼 많아요. 근데 내가 머릿속에서 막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아, 말을 해야 되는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네네. 네네네.
<laughs> 제가 녹음을 해주는 것보다 수시 씨가 이것을 따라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 이게 그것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내 목소리로 정확한 발음으로 녹음해서 듣고 다니는 거.
음.
그 에이아이 voice 한번 들어보세요.
현우님이 의견을 주셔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어떠세요?
어, <laughs> 이미 에이아이 voice가 제가 발음이 문제가 있는 부분.
<laughs> 얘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는 한국어가 틀린 것이 거의 없어요. 한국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네. 당첨자, 당첨자. <laughs> 똑같네.
<laughs> 똑같이 들리죠? 당첨자, 당첨자.
당첨자, 당첨자.
오, 좋았어요. 사이트 접속률.
사이트 접속률, 접,
접속률 아니고 접속률.
접속률.
어, 좋아요. 신라,
신라, 난로, 달림, 실론, 난리, 논리, 만리, 진리, 천리.
난로, 달림, 실눈, 난리, 논리, 만리, 진리, 천리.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좋습니다. <laughs>
다음과 같이 중국의 외국어 교육 업계에 관한 시장조사 결과 보고와 관련한 회의 일정에 대해 공지드립니다. 다음과 같이 중국의 외국어 교육 시장조사 결과보고에 관한 회의 일정에 대해 공지드립니다.